오늘 아침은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 번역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말씀의 내용은 교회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으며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내주해 계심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임을 확증하시고 성도가 영화롭게 되는 그날까지 아버지의 상속자임을 보증하시며 아버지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시려는 것이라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그리고 여러분도 진리의 말씀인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으며 하나님께서는 이를 확인하는 표로 약속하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받을 것이라는 것을 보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을 받아 그분의 영광을 찬양하도록 하십니다. 아멘. 두 번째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십육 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교회 지체들이 서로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마음으로 기도드린다고 전하는 내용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나는 여러분이 주 예수님을 잘 믿고 모든 성도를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멘. 세 번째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의 내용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곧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을 성도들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해주시고 마음의 눈을 밝게 해주셔서 성도들을 부르신 소망이 무엇이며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영광스러운 복이 얼마나 풍성한지 알게 하시고 성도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알게 해주시기를 기도드리는 내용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을 주셔서 하나님을 더욱 잘 알게 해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의 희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이 하늘나라에서 받게 될 영광스러운 축복이 얼마나 풍성한가를 알게 해주시고 또 믿는 우리 속에서 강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큰가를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네 번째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심으로 그리스도를 모든 통치자와 권세와 능력과 이 세상이나 오는 세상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나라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모든 통치자와 권세와 능력과 지배권과 또 이 세상이나 오는 세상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마지막 다섯 번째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이십삼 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으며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어디서나 모든 것을 넘치도록 채워주신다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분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어디서나 모든 것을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 계신 곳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모든 것을 하나 되게 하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게 하셔서 성령님으로 거듭나게 하신 성도 안에 내주해 계신 성령님으로 성도들이 영화롭게 되는 그날까지 구원을 보증해 주시며 모든 것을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며 경배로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머리이시고 주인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